성우가 바라보는 성우 세계, 일명 성바세, 제가 직접 발품을 파는 토크 시작합니다. 저번 시간엔 빛나는 여러분들께 대원성우극회 극회장인 안효민 성우님과의 인터뷰를 보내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엔 다음 극회장분을 만나러 가볼 텐데요. 네, 오늘 여러분과 만나볼 게스트는 잠시 후에 아시게 됩니다. 설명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직접 만나보시죠.
성우가 바라보는 성우 세계.
빛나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제가 오늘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laughs> 네, 이곳은 바로 MBC 성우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오늘 만나볼 분이 누구신지 짐작이 가실 텐데요. 바로 만나보시죠. 네, 매력이 철철 넘치는 목소리, 익살스러운 중년의 모습으로 전천후 연기를 펼치시면서 현재 MBC를 이끌고 계신 황윤걸 성우님을 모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정말 그 소개를 해준 대로 그렇게 매력이 철철 넘치고 그러지는 않는데, 하여튼 어쨌든 여러분들 이 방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현재 MBC 극회를 책임지고 있는 황윤걸 회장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아, 매력이 철철 넘치는 목소리는 진짜 완전히 전맥 특허시잖아요.
아이고. <laughs>
한 5분 안에 이 사람의 정신을 완전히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목소리로 저희들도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너무 극찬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물론 방송이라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아, 진심입니다, 선배님.
<laughs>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
제가 우리 극회장님을 모시고 또 MBC 운영위원장을 지금 현재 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근데 보면은 이 후배 입장에서 볼 때나 극회 임원으로 볼 때도 황윤걸 선배님은 항상 왕성한 에너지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혹시 저희들한테는 말씀 안 해주신 그 남다른 이 왕성한 에너지, 젊음의 비결이 있으시다면?
비결은 없고요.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항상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감사하고 매사에 또 진실되게 행동을 하려고 하고요. 늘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즐겁게 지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생활하신다는 게 후배들의 귀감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한마디가 아닐까 싶네요, 선배님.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도하시지는 않았지만 지금 현재 여타 극회장님들과 비교를 해볼 때 맏형님이세요. 예, 가장 경력이 오래되신 극회장님이세요.
그런가요? 야, 근데 나는 왜 그렇게 생각을 안 하죠?
그러니까 저도 그런 생각을 전혀 못했는데, 예, 모시고
아, 진짜, 예. 갑자기 이렇게 불쑥 들어오니까 또, 그런가? 하고 다시 생각하게 되네요.
현 극회장 중에서 네, 맏형이시다.
아, 현 극회장 중에서, 예, 예.
예, 나이에 대해서는 또 저희가 좀 건드리면 안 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괜히 실제 나이를 알면 놀라는 어떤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laughs> 예. 예. 임진왜란 때 제가 호적이 잘못돼가지고.
임진왜란 때 나왔습니다.
<laughs> 예.
네, 여러분 6.25도 아니고 임진왜란, 네, 임진왜란 때 호적이 잘못되신 우리 황윤걸 극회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아, 네.
맏형격의 극회장님으로서 조금 부담감은 없으신지?
글쎄, 부담감도 물론 있죠. 단체를 이끌어 나가려면 아무래도 저를 희생하는 게 나는 그게 맞다고 봐요. 나보다는 후배들을 위하고 나보다는 선배들을 위하고 이런 어떤 그 마음을 가지니까 뭐 나이와는 상관없는 그런 극회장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극회장을 맡은 지가 2000년도에 처음으로 맡았어요.
처음으로, 그렇죠.
예, 예. 그때까지만 해도 50대 이런 선배님들이 전부 극회장을 하고 그럴 때였는데 제가 그때 만 살이 채 안 됐을 때예요.
가장 젊은 극회장이셨죠, 그때는 또.
예, 예. 젊은 극회장이었죠. 그때 나왔을 때 후배님들이 많이 도와줬어요. 그때 3표 차이로 제가 극회장이 처음 됐을 때, 그때 사실 그래요. 이게 그렇게 되면 굉장히 기쁘고 그래야 되는데 그때는 기쁜 것보다도 굉장히 좀 짐이 됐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이걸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나가야 되지? 그때 당시에 이제 굉장히 좀 이렇게 MBC 성우들이 좀 힘들었을 때였어요. 그때 이제 제가 사장님 직접 찾아 올라가 가지고 공채로 뽑은 사람들을 이렇게 버려두면 어떡하십니까? 아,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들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제 그때 박일 선배님하고 최낙천 선배님하고 올라가서 얘기를 하고 얘기를 다 들어보시더니 사장님이 갑자기 화를 벌컥 내시는 거예요. 당신 뭐 하는 거야? 여기는 조직사회야! 오, 그 바람에 깜짝 놀래가지고 어린 나이에 야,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이제 뭔가 터지겠구나 했더니 배를 딱 누르더라고요. 그랬더니 올라오라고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비들 와가지고 우리 팔 붙들고 이제 끌려가는 그 상상을 했어요.
아,
아, 그런 상상도 하고 그러면서 이젠 진짜 올 것이 왔다. 이젠 들어 누워야 되겠다. 내가 이제 피를 토하고 진짜 어떻게든 해야 된다. 라는 각오를 이제 딱 했는데 나중에 되니까 올라오시는 분들 보니까 그렇게 만나기 힘든 그 부장급들도 만나기 힘들고 국장들은 더더구나 만나기 힘들었는데 그 회사의 이사들이 다 올라오신 거예요.
총무이사, 제작이사, 보도이사 뭐 해가면서 모든 이사들이 다 올라와가지고 옆에 뭐 이렇게 저 하나씩 가지고 올라오는 거예요. 모범 답안지겠죠? 그걸 하나씩 다 가지고 올라와가지고 앉더라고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장님이 굉장히 겉으로는 그렇게 하셨지만 속은 굉장히 따뜻한 분이셨던 걸 저는 후에 알았어요. 그래서 아직도 그 사장님을 잊지를 못하는데, 그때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이 사람 얘기 들어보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또 할 얘기를 또 다 했어요. 하고 이제 성우들이 너무 힘들다. 타 방송에서 들어오는 성우들을 다 막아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타 방송 사람들을 한마디짜리도 쓰고 해가지고 우리 성우들이 못 들어가느냐. 그랬더니 제작이사가 저희들이 지금 라디오 프로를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가지고 우리는 깜짝 놀랐죠. 그렇게 그냥 라디오 드라마 하나 만들어 달라고 그래도 꿈쩍도 않는 사람들이 갑자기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으로는 기뻤고 이게 진짠가 하는 생각도 가졌고 그랬는데 결국은 이제 그 자리를 끝내고 나서 성우실에 와서 제가 진짜 그야말로 만세를 불렀어요. 만세 만세 하면서 진짜 제가 그때 좀 잠깐 울었던 기억이 나고.
성우가 바라보는 성우 세계.
그렇다면 이제 슬슬 개인적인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네. 네.
그 전에 제가 친한 선배님이시지만은 MC이기 때문에 황윤걸 선배님, 황윤걸 성우님, 황윤걸 극회장님이라고 부르는 점은 조금 서운하시더라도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 전혀 괜찮습니다. 예, 예.
방송입니다.
<laughs>
네. 과거에 그 한 인터뷰에서 이 말씀하신 걸로 보면 대학 방송국 아나운서 출신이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그 아나운서가 되셨던 그 경험과 그때 에피소드가 기억나시는 게 있으면 좀 한 말씀 해주시고 또 그게 어떻게 계기가 돼서 어떻게 성우 쪽까지 이렇게 오게 되셨는지 일목요연하게는 아니더라도 예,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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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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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장황하게 편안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고등학교를 졸업하고서 한해 재수를 했어요. 대학을 입학을 했는데 공문이 붙었어요. 학교 방송국 아나운서하고 PD하고 기술직하고 이렇게 두 명씩 모집을 한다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근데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 일인 줄 알았어요. 관심은 가지고 있었죠. 방송에 대해서는. 고등학교 때부터 늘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대학 방송국의 요강을 보니까 3년 동안 근로장학금을 준다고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야, 이거 웬일이야? 보니까 꽤 많은 돈이었어요. 저로 봐서는. 그때 등록금까지는 아니었지만 등록금에 버금가는 그런 돈이어가지고 이거 봐라. 그러면 이제 고향에서 이제 부모님이 이제 등록금을 보내주시고, 그러면 나는 용돈 같은 거 이제 부모님한테도 받고, 예, 부모님한테도 받고, 그리고 또 근로장학금도 받으면, 괜찮겠네?
일종의 보너스. 네.
하는 생각에서 이제 짧은 생각에서 그렇게 이제 시험을 치르게 됐어요. 필기 시험이 있었고, 그 다음에 실기 시험이 있었고, 그런데 두 가지를 다 봤는데 아마 제가 제일 마지막에 됐을 거예요. 선배들이 이제 얘를 떨어뜨려야 되는데, 보니까 소리는 좀 그런대로 괜찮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 얘를 좀 잘 키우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셨나 봐요.
목소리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선배님이 이제, 나중에 이제 끝나고 나서 술을 한잔 하면서 이제 그러더라고요. 너는 실력은 좀 안 되는데, 소리는 괜찮아가지고 너는 한번 가능성을 보고 자기가 뽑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는 그 선배님에 대한 감사보다는 또 일단 근로장학금에 대한 <laughs> 감사였죠. <laughs> 그랬는데 솔직하게 학교 방송국 생활하면서 제 인생에 있어가지고 굉장히 추억이자 굉장히 좀 못 해본 게 너무 많았어요. 대학 다니면서 미팅을 한 번도 못했어요.
아, 진짜요?
예, 미팅을 한 번도 못했던 게 학교 방송국에서만 매달려 있었어요. 저는 이상하게 뭐 한 가지를 하면 이렇게 파고드는 게 있나 봐요. 제가 좀 다른 사람들 다 이제 집에 가도 나는 끝까지 남아가지고 이거 판, 그때 LP판 뽑는 게 있었어요. LP판 이제 빨리 뽑아가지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타다타닥 해가지고 그 연습을 한 몇 달 동안 했던 것 같아요. 그럼 완전 귀신같이 뽑았죠, 그냥.
아.
그래가지고 뭐 하면 이제 탁탁 뽑고 막 이렇게 했더니 선배들이 깜짝 놀라더라고. 왜, 어떻게 그렇게 잘하니? 밤늦게 연습했다는 소리는 안 하고 그냥 선배님 열심히 했습니다 라고 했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한낮의 데이트라는 그런 팝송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걸 또 제가 진행을 맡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애 편지도 많이 받았죠.
아.
여학생들한테. 특히 이제 미대 애들한테 진짜 많이 받고 그랬는데, 근데 받아도 이제 다시 만나거나 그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이제 편지 사연만 읽어주고 그렇게 해서 끝났던 것 같고,
방송국 스케줄이 너무 그냥 빡빡하게 돌아가니까.
빡빡했어요 그때는. 예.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제 그 생방송으로 나가는 게 있으니까, 제가 했던 한낮의 데이트라는 그 팝송 프로그램이 생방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준비하다 보니까 학과 공부를 못 하는 거예요.
예.
교실에는 거의 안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펑크가 너무나 있는 거예요.
아.
완전 완전 기관단총이에요. 두두두두 그냥 FF 막 이거 빵빵빵 나 있는데 보니까 졸업이 안 된대요. 교수님을 찾아갔어요. 어떻게든 졸업을 해야 됩니다. 그랬더니 그래, 졸업하려면 더 공부해야 돼. 그러면서 한 학기 더 다녀야 돼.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한 학기를 더 다녔어요, 제가.
성우가 바라보는 성우 세계.
사실 기독교 방송국에 먼저 제가 시험을 치렀어요.
아, 예.
시험을 치렀는데 그때는 알았을 때는 그날이 접수 마지막 날이었어요. 그냥 무작정 달려갔죠. 달려가서 현재로 말하면 청원경찰 같은 분이 예, 그분이 그거를 받고 있더라고요.
수위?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지원서만 써냈더니 이것만 가지고 안 된다.
음, 음.
그래서 뭐 주민등록 등본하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대요. 그래서 하나도 못 가져왔다고 그랬더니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저씨 지금 제발 좀 살려달라고 그러면서 담배를 이제 함부로 사다가 <laughs> 갖다 주면서 했더니 일단 올려는 보겠대요. 그 다음날 기다렸더니 오라는 소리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랬죠.
담배만 날리셨네요.
예, 그래도 내가 하고 싶었던 거였으니까 기독교 방송 떨어진 게 오히려 잘 됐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는.
음,
왜냐하니까 MBC 시험이 그 다음 다음 달에 있었으니까. 네, 학보사 있는 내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그 녀석이 MBC 방송에서 성우 뽑는다는데 너 관심 없어?
아, 음,
그러더라고. 어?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부랴부랴 서류 같은 거 그런 거 준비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넣었죠. 정당 MBC 그때 시험 보러 갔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인 줄 몰랐어요, 진짜. 그때는 10명을 뽑았어요.
음.
여자 5, 남자 5. 10명을 뽑는데 2,000명 가량 온 것 같아요. 아니, 구름처럼 하여튼 모였는데 가서 옆에 서 있어도 그냥 사람들이 너 그랬어? 뭐 어쨌어? 뭐 전부 이런 소리들 뿐이에요.
전부 다.
예, 그냥 동굴 속에서 <laughs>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 뿐이고, 여자분들도 완전 깨꼬리 굴러가는 소리들이고, 야, 그래도 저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살아남지? 그래도 해보자. 이건 사람이 하는 일이야. 해보자. 그래가지고 용기를 내고 이제 시험을 봤어요. 그때 이제 1차 되고 2차 되고 마지막 면접이 있었어요. 차인태 아나운서님하고요. 라디오국 부장이었던 김정환 부장님이라고 있어요. 그 부장님하고 또 몇 분이서 이렇게 한 5명이서 이렇게 심사를 보는데 큰 홀이에요. 큰 홀에 혼자서 들어가서 뚜벅뚜벅 걸어가지고 저기 앞에 가가지고 이제 심사위원들 바로 앞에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좀 떨어져 있는 의자에 앉아가지고 질문을 하고 답을 해야 되고 그런 그 면접이었어요.
이른바 압박 면접을 보신 거네요.
그렇죠.
사장님까지 나오신.
예. 참 잔인한 면접이었어요. 학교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을 지금 졸업을 아직 안 했는데, 만약에 여기가 되면 학교를 그만둘 수 있느냐고. 그래가지고 예! 그만두겠습니다! 막 무조건 그냥 그때는 큰 소리로 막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 소리 좀 낮추게. 예! 알겠습니다! 막 그리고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나중에는 그 심사위원분들이. 그랬는데 다른 사람들은 꽤 많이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했는데 나는 갔더니 몇 번 안 하고 그냥 됐다고 나가보라고 그런 거예요.
야, 떨어졌구나. 나오고 난 뒤에 이제 거기서 이제 집에 안 가고 이제 그 기다리잖아요, 다들. 기다리는데 그 복도에서 이제 거기서 기다리고 있으면서 내가 그랬어요. 만약에 내가 나를 진짜 여기 MBC 떨어뜨리면 MBC 내가 폭파해 버리겠다고. 그때 당시는 그랬어요.
<laughs>
그랬더니 우리 동기 중에 한 명이 아직까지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MBC를 폭파시키겠다고 한 사람은 이제 당신밖에 없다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혈기왕성한 때였고 또 그리고 봐주던 때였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 기다렸다가 이제 다들 면접 끝났습니다. 이제 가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집으로 왔어요. 그런 다음에 일주일 뒤에 이제 라디오에서 합격자 명단을 발표하는 거.
합격자 명단이 발표가 됐어요?
예, 발표가 됐어요.
라디오에서?
예, 라디오에서. 학교 방송국에서 이제 라디오를 막 이제 내가 찾아가지고 그 했더니 그 기술하는 친구가 아, 왜 그렇게 라디오를 들으려고 그러냐고 그래서 아, 들을 게 있다고. 그러면서 이제 켜놓고 이제 혼자 몰라 이제 스튜디오 안에서 이제 들었죠. 제 이름이 나왔는지 안 나온지 몰랐어요. 그런데 뒤쪽에 있던 그 기술을 하는 애가 야, 너 이름 나왔어. 그래. 어? 정말이야? 그랬더니 나왔어. 그래서 내가 MBC 전화를 해가지고 제 이름을 대고서 맞냐고 그랬더니 맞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그때는 정말 하늘을 날아가는 듯한 기분이었고 학교에서 이제 제일 먼저 취직이 됐었고 그 코스모스 졸업도 못할 뻔했는데 교수님들이 이제 봐주신 거죠.
음,
이제 방송에 들어가서 성우가 됐다 그러니까 야, 진짜 너 그런 재주가 있는 줄 몰랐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저런 생각들이 이제 많이 떠올라요.
예.
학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하여튼 MBC 성우로 이제 들어오게 된 거였습니다.
<laughs> 성우실 생활을 그때부터 진짜 국위 생활을 직접 시작을 하신 거네요.
그러니까 시작이 된 거죠. 예, 예, 시작을 했죠. 예.
이야, 드라마틱합니다.
<laughs>
여러분께서는 지금 자칫 MBC 폭파범! 이 될 뻔했던 황윤걸 성우님의 경험담을 들으셨습니다.
아.